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11월 19일 목요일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 해드릴게요. 장중 지지부진했던 미국 지수였는데요. 미국 의회가 경기 부양 협상을 재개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척 슈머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는 이날 미치 매코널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와 경기 부양책 협상을 재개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 백신 개발 기대감이 지속되는 점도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최근 화이자와 모더나가 코로나19 백신 개발 관련 긍정적인 소식을 전한 가운데 이날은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팀과 다국적 제약사인 아스트라제네카가 공동으로 개발 중인 코로나 백신도 효능이 탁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옥스퍼드대 연구팀은 임상시험 중인 백신 후보가 노령층에도 동일한 효과를 낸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전일에는 화이자가 독일 바이오엔테크와 공동 개발 중인 코로나 백신 후보 물질이 95%의 감염 예방 효과를 보여주었다는 추가 예비 결과를 발표하고 수일 안에 미국 FDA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러한 백신 개발 기대감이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단 코로나19 재확산세가 가팔라지고 있는 점은 연일 부담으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존스홉킨스대에 따르면 전일 미국의 코로나19 추가 확진자는 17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일일 확진자가 17만 명을 넘어선 것은 이날이 두 번째입니다. 코로나로 입원한 환자 수가 지난 2주간 50% 가까이 증가하면서 9일 연속 최고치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같은 소식 속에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이날 미국인들에게 오는 추수감사절을 기념하기 위해 여행하지 말 것을 당부했으며 빌 더블라지오 미국 뉴욕시 시장은 식당의 실내 영업 중단 조치가 1주나 2주 후에 단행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아울러 뉴욕시는 이날부터 공립학교의 등교를 중단했으며 켄터키와 미네소타, 위스콘신, 일리노이 등 다수의 주에서는 식당 영업 제한 등의 조치를 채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미국 실업지표가 부진한 모습을 보인 점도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됐습니다. 미국 노동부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전주 대비 3만 1,000건 증가한 74만 2천 건으로 집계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10월 첫째 주 이후 5주 만에 처음 증가한 것으로 시장 예상보다도 부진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코로나 백신과 확산 재료가 엇갈리면서 큰 방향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네요. 미국 국채 가격은 코로나 재확산세 지속 등의 강세를 나타냈으며 달러화는 추가 경기 부양책 기대감 등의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상승업종이 우세했던 가운데 종목별로는 테슬라가 2.6% 상승했고 여전히 S&P 500 지수 편입 호재 지속 속에서 증권사 긍정적 분석이 이어졌죠. 그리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페이스북, 알파벳 A, 넷플릭스 등 대형 기술주들도 동반 상승 마감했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부탁드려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